이어서 다음 종목, 게시판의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증권통으로 올려주신 33%님. 왜 33%죠? 에스에프에이 <laughs> 올려주셨어요. 46,000원에 20% 가지고 계십니다. 하반기까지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이 종목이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요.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가 소폭 올랐는데 0.15% 상승, 32,750원 종가 나왔습니다. 46,000원이시면 너무 많이 떨어졌군요. 이게 11월 달에 거의 뭐 고점 부근에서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반기까지 가지고 가려고 한다라고 하신 거 보니까 아무래도 매수가 이하에서는 팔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두희 전문가님, OLED 쪽이 뭐 다 안 좋죠.
네.
이게 뭐 반등 나올 수 있을까요? 하반기 되면 조금 나아질까요?
네, 저는 사실 이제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실 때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장비주보다는 소재가 낫지 않겠느냐 말씀을 많이 드리긴 했어요.
네.
그냥 장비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확실하게 사이클이 뚜렷합니다. 좋을 때는 확 올랐다가 안 좋을 때는 확 떨어지는 거죠. 수주 절벽이라고 아까 말씀을 힘쓸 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힘스랑은 좀 달라요. 힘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하게 OLED 향으로 한 93% 매출 비중이 잡혀 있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OLED뿐만 아니라 물류 시스템이라든지 공정 자동화 이런 쪽으로 해서 좀 많이 약간 사업 다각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매출 자체도 그렇게 힘스처럼 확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주가도 힘스보다는 좀 덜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이렇게 장비주에 대해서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가져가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결국에는 OLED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좀 피크 아웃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따라서 제가 생각할 때는 앞으로 폭발적인 수주 모멘텀은 없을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이쪽 사업 파트는 좀 매출이 좀 줄겠죠. 근데 다른 파트는 버텨준다 하더라도 이쪽이 줄면은 결국에는 매출 그로스, 그러니까 매출 성장이라든지 이익 그로스, 이익의 성장 자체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물론 최근에 지금 여러 가지 IT라든지 IT 장비주까지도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한 번에 반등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반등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돼요. 지금 현재 32,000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주가가 34,000원 정도는 그래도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 좀 뒤도 안 돌아보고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판단됩니다.
하반기까지 가져가면 안 된다. 네.
물론 뭐 튈 수는 있겠죠. 근데 튈 수는 있는데 일단 한쪽 여러 사업 파트 중에서 한쪽이 무너지고 있는 게 명백할 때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더 좋은 주식으로 갈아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기회비용도 좀 생각을 해보자라는 차원입니다.
에스에프에이 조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한 34,000원 정도 반등 나오면 이 종목 정리해서 다른 종목으로 좀 수익을 더 거두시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니까요. 33%님 많이 힘드시겠지만 힘 좀 내시고 다른 종목을 통해서 수익도 많이 보존하시는 그 수익 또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길 바랍니다.